이십오 년 봄농어 얼굴을 보기 위해 야습합니다. 미친듯이 걷다 보면 포인트 도착하죠. 포인트 이동에만 출조시간 반이 날아갑니다. 첫 탐색의 선생께서 반갑게 맞아줍니다.
왔다. 아, 작다. 응? 야, 너무 작잖아. 장난쳐, 지금? 야, 오늘. 하, 황어, 황어.
너무 작은 사이즈에 놀라 말더듬어 버리죠. 노터치, 사정없이 흔들죠. 의지가 느껴집니다.
아, 누구냐? 황어만 아니기를. 황어 같은데?
바로 맞췄죠. 황어 맞습니다.
좆됐다. 아, 제발 뜰채에 담기 싫어도. 이 민어 왜 이렇게 잘 먹냐? 어디 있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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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있다. 한 번만 더.
톡톡 미노우를 건들며 간을 보고 있죠. 가짜라는 걸 들키면 안 됩니다. 빠른 회수.
가지마. 먹고 가.
아, 아까 잡았어야 되는데, 이런 새끼를. 오늘 요거다, 요거. 오늘 요거네. 요거 입질이 계속 들어오네.
반응 있는 미노우를 찾았으니 이제 갈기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제발 한 마리만. 아, 작, 작다. 작다. 황어인가? 아, 작다, 작다. 아, 얼굴만 보자. 숭어인가? 잠깐만, 잠깐만, 얼굴 한번 보자. 얼굴만 보자. 네가 계속 건드렸네. 어디 있니? 어, 안 작은데? 오케이, 오케이, 안 작아, 안 작아. 제발. 농어다, 농어다. 씨. 좋았어. 아, 작네. 아, 너무 작은데. 아직 애기라 갖고 점이. 아, 제대로 걸렸네. 아, 가만있어, 가만있어, 제발. 야, 망치 마.
첫농어, 아. 야, 숨 쉬어. 숨 쉬어, 이 새끼야. 하, 가야겠다. 개 잡았다, 맞다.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사이즈 좀 된다. 황어는 아니겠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황어는 아니겠지. 아, 방금 약간 교통사고 같은 느낌? 가자. 와, 그냥 딸려오는 게 이거 황어인데. 와, 아니다. 와, 아닌데, 아닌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누구냐, 누구냐. 아, 남자. 야, 너무 나온다. 하, 역시 한 마리. 자. 와, 이건 좀 사이즈가 된다.
헤드라이트가 아닌 적외선 빛입니다. 정말 하나도 안 보입니다.
보자, 보자. 오, 이건 사이즈 되네.
헤드라이트 on. 따오기급 황어가 올라왔습니다. 빵이 완전 농어급이었습니다. 뒤통수 시계 맞았죠.
황선생. 와, 이거 몇 자야. 하, 이 새끼 진짜. 황선생.
황어의 비린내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맞아. 너 일억이냐?
이제 이 뜰채는 황 선생의 것입니다.
가만히 있어, 진짜. 조용히 나와라, 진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존나 커.
손질은 전문가가 해줍니다. 회 좋아하는 지인에게 택배로 보내야 하기에 그래서 아내가 해주는 겁니다. 제가 하면 죽어욕 먹죠. 간지나죠. 코 뜨고 수분 제거, 공기 차단, 하루 숙성하면 회 맛 쫀득해지죠. 택배 보내는 날이죠. 마지막 포장 전 해동지 교체 후 마무리하고 아이스 꽉 채워줍니다. 끝났죠.
I've been thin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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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nking.
아내의 머리를 뛰어넘을 수 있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난 네 생각만 하고 있을 뿐. 아무리 딴짓 해봐도.